최종 분석과 조합픽은 정보방에서 매일 무료로 공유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안내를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.
키움은 이안 맥키니 일 승 육 패 오 점 칠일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선다. 십팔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맥키니는 그나마 홈에서 잘 버티고 원정에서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. 그렇지만 칠월 칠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해냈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김휘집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이 그나마 원정보다는 나아 보이는 상황이다. 그러나 세 개의 수비 실책이 경기를 갈랐다는 건 이 팀의 레벨에 비난을 던지게 하는 수준. 사 이닝 동안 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역시나 리그 최악이다. 두산은 김동주 이 승 오 패 삼 점 칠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. 십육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고 패배를 당한 김동주는 삼 안타 이 볼넷으로 이전에 비해 나아진 투구를 선보인 바 있다. 오월 십팔 일 키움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한 김동주라면 그때와는 이야기가 많이 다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십일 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확실히 잡아내는 두산 특유의 기세가 올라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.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주말 시리즈까지 이 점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을 듯. 그러나 등판과 동시에 홈런을 허용하면서 배팅볼 투수가 되어버린 홍건희는 상당히 심각한 레벨로 부진한 느낌이 강하다. 한화는 문동주 팔 승 칠 패 삼 점 삼팔을 내세워 연패 탈출에 나선다. 십팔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앞선 삼 경기에 나쁘지 않은 투구가 흔들린 게 아쉽다. 이번 시즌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여름에 문동주는 아무래도 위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다. 화요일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뷰캐넌과 오승환 상대로 이도윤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이다. 하지만 타격 이전에 구 회 초 이 사부터 승리를 날려버린 수비는 용서가 되지 않을 정도? 이 팀의 불펜은 일단 멘탈부터 잘 가다듬어야 할 것 같다. 삼성은 테일러 와이드너 오 승 삼 패 사 점 이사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한다. 십팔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이드너는 엔씨에서 삼성으로 옮긴 것이 좋은 선택이었음을 보여준 바 있다. 금년 한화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부진했지만 지금의 와이드너는 그때와는 많이 다른 투수다. 화요일 경기에서 이태양과 박상원 상대로 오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상대 수비진의 어설픔이 승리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
그래도 기회가 왔을 때 어떻게든 잡아내는 모습은 이전의 삼성과는 많이 다른 편. 일 차전 소모가 많았던 불펜에게 이 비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.